윤석열의 이열이 앉았잖아.
음.
상상이 불가능한 거를. 그럼 이건 용인해 줄 걸 알았다는 방증 아니냐 이거예요.
아.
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열에 앉았다가 재판장이 그 앞으로 나오라고 피고인.
그렇지. 다 그렇게 하지.
예.
그렇게 보통은 하, 당연히 그렇게 하잖아요. 해야 될 상황이지. 그리고 뒤에 그 앉는 피고인이 기본적으로 없어.
어, 없으니까.
어 근데 만약에 앉은 사람이 있었다고 하면 그 앞으로 나오라고 당신 자리 앞이라고.
어.
그래서 이열에 앉았다가 쭈삐쭈삐 일어나서 앉게 되면 모양이 빠지잖아.
망신이지. 네.
그 모양이 빠지니까 모양 빠질까 봐 그런 짓을 아예 안 하지 통상.
더 안 하겠죠.
어 근데 이열에 앉은 거는 더욱 의심, 말씀대로
어.
이게 이게 더 의심.
의심스럽긴 해요.
이게 나는 핵심이라고 봐요.
아 맞네 진짜로.
자, 그러면은 그 뭐 일 열, 이 열 개념 없는 나 같은 사람이 피고인이야.
음.
그럼 멍청해갖고 이 열에 앉으려고 해.
네네.
그러면 주변 변호인단이 열두 명이야. 그 사람들이 야, 이 새끼.
아 그거 아니야 임마.
앞, 막 혼나 임마 앞에 앉아.
어.
이렇게 할 거 아니야.
아 그렇죠.
그렇죠.
당연하죠.
그럼 그것도 안 했다는 것.
아니 무엇보다도 법,
난 이게 포인트야. 나는 요거.
아.
법정 경위가 앞에 앉으라고 하지.
어.
그러니까 재판부 들어오기 전에 피고인이 보통 먼저 들어오잖아요.
그렇지. 미리 안 치지.
그렇죠. 음.
그 앉아 있단 말이에요. 변호인하고 피고인 검사는 다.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재판부가 들어오는데 아. 재판부 들어오기 전부터 법정 경위는 그 이전부터 항상 있단 말이에요. 법정에.
네.
그러면 그 보면 경위가 거기가 아닙니다. 일로 어, 앞으로 나와서 앉으세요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
네.
음.
아유, 그렇게 법정 경위 그렇게 친절하게 얘기 안 해.
안 했단 말이에요, 이게.
우리 전문 피고인이잖아. 가면은 절대 가가지고 내가 우- 의원 때 주로 의정 활동을 법정에서 했잖아요. 그 피고인으로 가면은 그 최강욱 의원 오셨습니까? 뭐 이렇게도 안 해.
어.
딱 이거 명단 들고 와가지고 모르는 척 하면서 최강욱 씨, 최강욱 씨. 그래서 들어가면은 절로 앉아요, 절로.
어.
그래서 이렇게 앉으면 아니 의자 이렇게 당기고 절- 저렇게 앉아요. 뭐 이렇게 하면 예, 딱 앉아야 돼. 법정 경위가 유일하게 위세를 부리는 그
아.
어, 그럼.
음.
순간인데, 그러니까
네.
어.
윤석열 씨 거기 아니 앞으로 앉아요. 이렇게 해야 정상이거든 그게.
자,
음.
근데 아
그러니까 지귀연을 비롯해서 윤석열 변호인단 그 사람 뭐 그 사람 이름 역할이 뭐래? 청원 청원 경찰?
법정 경위.
아, 법정 경위.
경위. 법정 경위.
예.
이 모든 사람들이 사전에 다 조율.